골로세서 삼 장 칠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골로세서 삼 장 칠 절부터 십칠 절, 우리 칠 절부터 한 목소리로 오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이월 한 달까지, 다음 마지막 주일까지 십자가 복음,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이 십자가 복음은 사건이다 함께 나눴죠. 그러면서 제가 빗대어서 여러분에게 나눈 것처럼 원숭이가 김치 먹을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먹을 수 있다고요. 이건 경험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원숭이 김치 사건하고는 견줄 수가 없습니다. 그 사건은 저에게 어떤 영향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 사건은 저의 인생에 너무나 큰 놀라운 변화와 같은, 이 변화가 얼마나 큰지 성경은 새 생명을 얻었다, 새로 태어났다라고 말할 정도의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이것이 구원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갖는 큰 의미입니다. 이건 경험해 봐야 합니다. 설명해서 그것을 이해한다고 믿어지거나 하는 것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있습니다. 그 부활 사건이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그 구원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도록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갈라디아서 일 장 말씀에 바울이 고백하는 삶으로 전하는 복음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바울은 그 삶을 통하여 그의 인생에 찾아온 놀라운 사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이, 그 구원 사건이 그의 인생에 어떤 변화를 일으켰는지 그가 전하는 그 삶으로 전하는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복음 사건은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냥 그것을 알고 멈추는 것, 그건 복음 사건을 경험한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만나고 경험하게 되고, 마치 바울이 그가 전했던 것처럼 그 이전에는, 다메섹 도상 이전에는 예수의 복음을 핍박하던 자가 그 이후에는 그 도를 전하는 자가 되었다 하는 이런 놀라운 백팔십 도 바뀌어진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 그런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여러분에겐 그런 인생의 변화들이 있습니까? 이것은 삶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다시 태어났는지, 예수의 십자가 복음의 그 구원 사건이 나에게 믿음으로 경험된 사건이 되었는지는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 이것은 삶을 통하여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인은 아니었는데요. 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우리 교회 예배 드리시고 저한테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날 수요 예배 설교 제목이, 설교의 내용이 십자가의 사랑으로 사랑하라라는 말씀이었는데요. 그분이 찾아오셔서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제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드릴 때는 복음을 듣기를 위해서 들어오는 거지 도덕과 윤리를 들으러 오는 거 아닌데, 사랑하라, 섬기라, 나누라 이런 이야기를 듣는 거는 교회 강단에서 지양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분의 이야기는 맞을까요? 틀릴까요? <laughs> 아리송하십니까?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좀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 사건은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데, 거룩한 자의 삶, 복음을 경험한 자의 그 변화된 삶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아직 복음을 경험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 십자가 복음 사건은 반드시 무엇과 연결되냐면 저와 여러분의 삶과 연결됩니다. 이것을 학문적으로는 기독교 윤리학이라고 합니다. 신학교에서 중요한 과목 중 하나로 가르칩니다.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삶의 강령, 윤리가 존재합니다. 이것을 성경은 십계명 가운데 명백하게 기록하여서 알려주고 있죠. 그러니 강단에서 나는 복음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소식만 듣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반쪽짜리고 그것만이 전부다라고 생각하는 건 약간 구원파적인 이해입니다. 구원파적인 이해는 구원 그 즉각성과 아, 아닙니다. 구원 그 놀라운 변화들을 통해서 박옥수 씨가 얘기하는 것처럼 그 구원 사건 하나만 가지고 목격하자라는 건데 그렇지 않아요. 구원 사건이 우리에게 임하였다면 우리는 놀라운 변화가 있고 변화된 삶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을 성경은 명백히 보여주고 있는데 바울 서신은 그의 서신서에 보면 반드시 균형을 맞춥니다. 가, 가, 그 항상 그의 서신을 보면 절반 절반을 나누어서 앞부분은 십자가 복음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었다면 뒷부분은 그 복음을 경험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삶의 강령들을 반드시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우리는 명백히 알 수가 있죠. 그러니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삶이 따라, 따라오지 않고 삶의 변화된 증거가 없고 변화된 구원 사건의 놀라운 삶의 변화들이 없다면 그거는 구원 사건을 경험해 봐야, 경험했는지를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삶의 강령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누길 원하는 골로새서 삼 장 말씀은, 특별히 골로새서 일 장, 이 장 말씀은 탁월한 기독론의 말씀입니다. 바울 서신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가장 탁월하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평가받고 있는 것이 에베소서와 골로새서 말씀인데, 그중 골로새서 일, 이 장 말씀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해준 이후에 삼 장, 사 장 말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칠 절부터 읽었지만 사실 이 삼 장 말씀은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통으로 읽어야 되는데요. 여러분 집에 가서 보시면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총 세 번의 그러므로가 등장합니다. 일 절에 그러므로가 등장하고 오 절에 그러므로, 그리고 십이 절에 그러므로가 등장합니다. 이 그러므로라고 하는 접속사는 앞에 이야기를 받아서 결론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정리하는 이야기이죠. 오늘은 이 그러므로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 세 가지 꼭지를 통해 그러면 우리가 변화된 삶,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변화되어서 구원 사건을 경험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이 그냥 인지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믿음으로 나의 사건으로 경험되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할 터인데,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의 삶은 무엇인가 하는 말씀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기를 원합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 크게 읽어주십시오. 시작.
네, 첫 번째 그러므로입니다. 첫 번째 그러므로 여기는 무엇을 봤냐면 일, 이 장에 말씀하고 있는 십자가 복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그 사건이 도대체 우리에게 어떤 영향, 어떤 결과를 가져왔다는 겁니까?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이건 우리에게 놀라운 사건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보았던 놀라운 많은 기적적인 사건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본 여러분에게 설명드린 원숙인 김치 먹는 사건, 그러나 그런 사건은 우리에게 영향 미치지 않아요. 어떤 결과도 어떤 변화도 일구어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사건은 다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데 그 결과가 뭡니까? 일 절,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는 존재. 우리는 다시 태어난 존재가 되었습니다. 새 생명 가운데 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까? 일 절 하반절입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자, 첫 번째 그러므로입니다. 첫 번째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는 자입니까? 위의 것을 찾는 자입니다. 이 위라는 곳은 어디를 가리키는, 가리킵니까? 일 절 하반절, 그곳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곳이다. 그 위는 그러면 어디입니까? 지금 따라오고 계시죠? <laughs> 그 위가 어디예요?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찾는 자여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킴을 받았으면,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면 위의 것을 찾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 위는, 그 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것을 더욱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이 이 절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위를, 위의 것을 좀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무엇과 비교하냐면 땅의 것과 비교합니다. 위의 것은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보좌가 계신 곳이고, 땅의 것은 이 땅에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내용을 말하죠. 이 일 절, 이 절 말씀 보면 여러분 어떤 성경 구절이 떠올립니까? 어, 마태복음 육 장 말씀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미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우리에게 먹이시고 입히신다. 공중 나는 새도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 하나님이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먼저 무엇을 구하라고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이 오늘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 위의 것을 찾는 삶의 아주 명백한 부분이 아닌가. 저와 여러분의 관심사가 마음이 어디에 가 있어야 되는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에 가 있어야 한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로움이 무엇인가? 그것을 추구하는 것에 있어야 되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에 가 있으면 땅의 것을 생각하는 속한 자의 모습을 갖는 거죠. 여러분에게 질문 드립니다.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어야 될 거, 이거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습니까? 먹고 마시고 입을 거 걱정하는 거 죄입니까? 잘못된 겁니까? 근데 왜 그거 하지 말라고 하세요? 이거 죄도 아니고 당연히 이 땅에 우리가 발을 딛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어야 될까에 당면 문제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지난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무엇을 먹고 마실까 입을까에 염려만 하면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아요. 위의 것이 우리의 마음에 찾아들지 않습니다. 무엇을 먹고 마시고 입느냐, 이게 잘못된 것도 아니고 죄도 아닙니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거 하늘 아버지께서 책임지신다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우리의 concern이 아니라고요. 우리의 마음에 두어야 될 것들이 아니라고요. 그걸 마음에 두는 순간 우리가 얼핏 생각하기에 어떻게 살면서 먹고 마실 거 생각하지 않을 수 있어 생각하지만, 그렇게 사는 삶은 평생, 평생 그 고민하다 인생을 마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구원 사건을 경험했다면, 믿음으로 나의 사건으로 경험했다면 이후 우리의 삶은 다른 것으로 채워야 됩니다. 무엇으로 채워야 합니까? 위의 것을 찾는 삶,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삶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지막 삼 절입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우리의 신분 자체가요, 이제 땅에 옛사람의 모습은 죽었고 우리의 생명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어요. 우리의 생명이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졌어요. 읽지는 않았지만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타나실 때 영광 중에 우리도 그와 함께 참여하게 될 것이다. 생명 가운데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의 삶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왜 땅의 것을 추구하지 말고 땅의 것에 대해서 죽어야 된다고 말씀합니까? 우리의 신분이 이거, 이전의 삶에 대해서 죽었고 우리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고 언젠가는 드러날 터인데 그때가 언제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이 땅에 나타나실 그때 우리도 영광 가운데 그와 함께 나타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의 삶의 강령입니다. 예수의 생명을 얻었습니까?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십니까? 그렇다면 위의 것을 찾아야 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막연하시죠? 좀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먹고 마시고 입을 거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 말씀 드려도 도대체 위를, 위의 것을 찾는 게 뭐냐? 위의 것을 생각하는 게 뭐냐? 잘 모르시겠죠? 그러실 것 같아서 성경은 자세하게 또 우리에게 설명을 합니다. 두 번째 그러므로입니다. 두 번째 그러므로는 우리에게 또 명백하게 이 부분을 실천적인 첫 번째 단계를 이야기하는데요. 오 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예, 땅의 지체를 죽여야 된다. 땅의 것을 죽이고 하늘의 것, 위의 것을 추구하고 찾아야 되는데, 죽여야 될, 또 우리가 구 절에서 보겠지만 벗어야 될 땅의 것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땅의 것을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하나씩 볼까요? 음란이란 건 무엇입니까? 성적인 타락과 성적인 것을 추구하는 욕심을 말합니다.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더러운 것을 말하죠. 특별히 부정이라는 단어는 어떤 더러움을 얘기하냐면 제의적인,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부정을 얘기합니다. 구약의 율법에 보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아갈 수 없는 자들이 있어요. 부정한 것에 시체에 손을 대었거나 피 흘리는 자, 몸에 유출병이 있는 자, 부정한 자입니다. 이런 부정을 얘기해요. 이 부정한 것, 특별히 육체의 부정뿐만 아니라 그의 정욕적인 부분 통해서 그가 더 취하고자 싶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넘어서서 잘못된 것들을 접촉하여 부정한 것. 세 번째 사욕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 영어 성경책을 보시면 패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은 사욕이지만 사욕하면 아 조금 우리가 이해하기 쉽겠지만 영어 성경은 패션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여러분, 패션의 의미가 긍정적입니까? 부정적입니까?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어느 쪽에 더 가깝습니까? 긍정적이죠. 열정이에요. 어떤 것에 대한 열심, 열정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이 단어를 한글 성경은 사욕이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어떤 것에 관해서 열정을 갖는 것, 열심을 갖는 것, 혹시 이것이 나에게 있어서 사욕인지를 봐야 됩니다. 성경은 이것을 벗어버려야 될, 죽여야 될 땅의 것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속에 있는 열정들, 어떤 것을 추구하고 찾고 구하는 열심들, 이거 정당하지 않냐? 이거 아름답지 않느냐? 이 열정이 없는 삶은 죽은 것 아니냐? 생명 잃어버린 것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 열정이, 그 패션이 누구를 위하고 무엇을 위하는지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네 번째는 악한 정욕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 영어 성경책에 보면 evil desire라고 되어 있어요. 악한 욕심, 정욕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탐심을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여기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것의 공통점이 뭘까요? 욕심입니다. 어떤 욕심이에요? 자기 중심적으로 취하려는 욕심입니다. 성적인 욕구와 쾌락을 탐닉하려고 하는 음란의 욕심. 부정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금하신 것들에 대해서 그것을 넘어서서 취하고 싶은 욕심. 사욕, 패션, 열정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열정 뒤에 숨겨져 있는 나의 욕심, 악한 정욕, 이 다 탐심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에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들을 추구하고 또 쫓고 나아가려고 할 때 그 내면 깊숙이 그것이 내가 더 움켜쥐고 내가 더 내 것을 자랑하고 높아지고 또 다른 사람을 주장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면밀히 찾아보지 않는다면 그것은 탐심, 우상숭배와 같은 탐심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죽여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참 재미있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알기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옷 갈아입는 이야기로 들려주고 있어요. 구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 절입니다. 어, 마지막에 보면 옛사람과 그 행위를 뭐 하라고요? 네, 벗어버리고 벗어버리고. 자, 두 번째 그러므로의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그러므로는 우리에게 뭐라고 했냐면 입으라는 얘기합니다. 벗어야 될 것과 입어야 될 것에 관한 말을 하고 있어요. 입어야 될 것 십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예, 무엇을 입으라고요? 여러 가지 얘기하죠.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또 명백하게 옷을 입으라고 얘기해요. 앞에 구 절 말씀에 이런 것들을 벗어버리라 한 것은 우리가 대표적으로 오 절 말씀에 뭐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이런 것들을 봤는데, 이후에는 남을 괴롭히는 말들, 거짓말하는 것들, 이런 것들도 벗어버려야 할 것들 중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어야 할 것에 관한 말씀을, 그런 것들 버려버리고 벗어버리고 입어야 할 것에 관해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입어야 할 옷이 있어요. 긍휼, 자비, 겸손, 온유와 오래 참음입니다. 자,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오 절과 십이 절만 따로 한번 띄워서 볼까요? 오 절과 십이 절입니다. 아니요, 그 뒷장만 열어주시면 됩니다. 예. 자, 오 절과 십이 절입니다. 자, 오 절 십이 절 제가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렇게 두 번의 그러므로 띄워드렸는데요. 벗어버려야 할 것들이 위고 입어야 할 것들이 아래입니다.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자, 오 절 말씀은 공통점이 자기 중심적으로 무엇인가 취하려는 거예요. 성적인 쾌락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든지 자기의 뜻을 관철하려고 하면서 그것을 패션이라고 하든지 자기 것을 주장하려고 하는 것이 오 절 벗어버려야 할 옷이라면 입어야 될 옷은 십이 절 뭘 얘기합니까? 긍휼, 자비, 겸손, 오래 참음, 온유 이런 것들은 누구를 향한 거예요? 점심 드셔서 졸리신 거죠? 지금 누구를 향한 겁니까? 자기를 향하여 겸손한다, 자기를 향하여 오래 참는다 아니잖아요. 온유한 것, 타인을 향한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는 거예요. 자비를 베푸는 거예요. 겸손한 거예요. 온유한 겁니다. 오래 참는 겁니다. 이게 명백하게 벗어버려야 할 옷과 입어야 될 옷의 차이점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무엇을 벗어버리라고 이야기합니까? 자기 중심성을 버려, 벗어버려야 돼요. 옛사람의 모습은 그렇습니다. 첫사람 아담의 범죄함으로부터 죄의 습성은 자기 중심성이에요. 하나님을 왕으로 두시지 않아요. 두지 않아요. 그리고 타인을 배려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사랑받는 자처럼 거룩의 옷을 입은 사람들은 어떤 옷을 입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타인을 배려해요. 긍휼히 여깁니다. 자비를 베풉니다. 다른 사람에게 온유, kindness, 그 사람에게 친절히 대합니다. 그리고 오래 참아주고 견뎌줍니다. 겸손합니다. 겸손한 거, 이거 스스로 낮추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 앞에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죠. 이 모두는 십이 절에 등장하는 성품들은 타인 앞에 타인을 우선하는 모습입니다.
오 절 벗어버려야 할 옷은 자기 중심성의 옷이라면 입어야 될 십이 절의 옷은 타인을 나보다 먼저 앞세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아야 되는 사람들의 모습임을 이야기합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 구원 사건은 우리에게도 놀라운 변화를 가져와야만 합니다. 어떤 변화인가요? 주일날 놀러 가지 않고 예배당에 오는 변화를 이야기합니까? 성경 지식 쌓아가는 그 변화를 이야기하나요? 그 변화 아닙니다. 바울이 온 삶을 통하여, 그의 온 삶을 통하여 복음을 전했듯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복음의 증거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야 됩니까? 우리는 땅의 것에 대해서 죽은 자요, 하늘의 것을 찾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는 자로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늘의 것을 찾고 하늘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옛날 옷을 벗어버리고요, 새로운 옷을 입고 살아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옛사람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자기 중심성의 모습입니다. 새 사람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에요. 이것이 기독교 윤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질문하는 모든 이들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의 중심이 여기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서로 사랑, 그들을 너희보다 더 앞세우라고 말씀하시죠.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비난하고 비, 판단하고 비판하는 사람에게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먼저 보라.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티를 빼야, 빼기 전에 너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라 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의 모습을 먼저 앞세우는 것이 기독교 윤리의 우선성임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는데요. 옷 갈아입는 겁니다. 옷 갈아입는 건데 옛날 옷들, 자기 중심적으로 내가 취하려고 움켜쥐려고 했던 것, 심지어 패션, 열정이라고 얘기하면 내가 움켜쥐려고 했던 것 벗어, 더, 벗어 던져야 됩니다. 그거 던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바울이 얘기하는 변화된 삶은 그거예요. 옛사람의 옷 벗어 던져야 됩니다. 새 사람의 옷 입어야 됩니다. 어떤 옷입니까? 하나님 중심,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그 중심에 새 사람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옷 갈아입으셨습니까? 자, 다 갈아입으셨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옷에 띠를 둘러야 됩니다. 그 띠를 십사 절에 소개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옷 갈아입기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다 갈아입으셨습니까? 옛날 냄새나고 덕지덕지 오물들이 묻어있는 모든 옷을 다 던져버리고 이제 새로운 옷을 입으셨습니까? 그럼 마지막 그 띠를 띄워야죠. 띄어야 되는데 그 띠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사랑을 더하라.
사랑은 이 모든 것들을 매는 띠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떠올리게 합니다. 온갖 은사가 다 있어도요, 예언을 하고 천사의 방언을 하고 큰 능력을 행하고 자기의 것을 남을 위해서 다 불사르는데 내어줄지라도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말씀한 것처럼 사랑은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는 마지막 띠는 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기독교 윤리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변화되어야 될 삶입니다. 사랑으로 온전히 띠 띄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십칠 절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 옛 옷을 던져버리고 새 옷을 입으셨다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어떤 말을 하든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선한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 돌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의 삶으로 힘있게 달려나가는 우리 모든 드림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합니다.